같이 교독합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함께 읽습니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교회의 핵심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고대 시대에는 가죽으로 사람의 신분과 계급을 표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죽 옷을 바꾸어서 입게 되면은 그 사람의 신분에 변화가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인지 개혁이란 말은 가죽을 가볍게 두드려 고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대에는 낡은 제도나 기구를 바꾸는 일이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개혁이라는 단어를 생각할 때 사람들이 잘못된 것을 뜯어 고치는 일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일반적인 개념이 교회 안에도 들어와서 교회가 개혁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개혁한다고 하면은 교회의 모든 부조리를 뜯어 고치고 생각이 다르면 분열하고 일방적으로 정죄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 바로 이 세상적 사고방식에서의 개혁의 그런 의미죠. 그러나 교회에서 사용하는 개혁은 그런 일반적인 의미와는 다릅니다. 개신교는 개혁주의 신앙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개혁은 죄로 인해 뒤틀린 모든 불완전한 것들을 예수 안에서 진리로 회복하는 것을 의미해요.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온전하게 변화되는 것이 진정한 교회의 개혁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핵심은 연합입니다. 가정에서도 개혁이 일어나는 것은 서로의 잘못을 따져서 만방에 드러내는 것이 아니죠. 그리스도의 피로 나를 주님이 용서하셨던 것처럼 내가 상대방도 용서하고 이해하고 포용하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이 축복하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개혁입니다. 교회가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보다는 성령이 충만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능력입니다.
우리는 더 응답이나 축복이나 하나님의 충만을 구하는 것이 더 쉽다고 생각하고 더 빠른 첩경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것보다 더 빠르고 더 강력한 연장적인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성령이 오셔서 늘 임재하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 생각의 환경을 만들고 그런 행동으로의 환경을 만들고 그러한 가치체계의 변화와 그러한 행동 양식의 변화와 가정의 삶의 패턴, 신앙의 패턴을 바꿈으로써 우리는 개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교회의 핵심은 연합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몸 의식으로 예수의 지체라는 의식으로 연합하는 것이 아주 핵심입니다. 교회의 핵심 가치는 예수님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교회의 모든 가치는 예수님의 몸을 세우는 데 집중되어야 합니다. 따라해봅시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몸을 세웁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쓰고 날마다 교회에 모이기를 힘써야 가능한 일이죠. 교회 연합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의식을 가지고 노력해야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교회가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는데 그것은 성삼위 하나님의 하나됨의 속성과 영광을 세상에 보여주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한 분 안에 세위가 계시는 것처럼 교회도 온 공동체가 하나 안에 다 함께 연합되어 있어야 돼요. 가정에서도 온 가족이 한 가족 안에, 그죠? 함께 연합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첫 번째 부분입니다. 공동체라고 말할 때 우리가 라틴어로 communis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com, communis의 이 com은 함께란 뜻이고 munis는 서로의 봉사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communis라고 말하는 것은 뭐냐면 서로 봉사함으로써 함께 한다는 뜻이죠. 봉사가 있기 때문에 연합이 일어나는 거죠. 봉사가 있기 때문에, 섬김이 있기 때문에 연합이 유지되는 겁니다. 내가 유익이 있기 때문에 계속 상대방에게 사랑을 요구하면 연합이 어느 날 깨지겠죠. 우리가 교회에서 계속 나를 섬겨주는 사람에게 계속 섬김을 요구하면 나중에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네, 주변에서 사라지겠죠. 지쳐가지고. 여는 진정한 연합은 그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받고 또 나눌 때, 나도 받고 나도 줄 때 거기에 진정한 communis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께 서로 봉사하는 관계가 바로 공동체입니다. 교회란 유기적 관계의 공동체로서 몸이라고 정의하는 것이죠.
그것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일 장 이십삼 절에 말하는 것입니다. 그 몸은 서로 연결되고 서로 연합하고 서로 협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비밀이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놀랍고 큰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 교회의, 교회가 사역의 관계로 맺어져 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 일 세기의 많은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았느냐를, 살았느냐를 연구해 보니까 요즘에 그런, 예, 그런 아주 좋은 책들이 아주, 예, 서점에도 많이 나와 있는데 어떻게 그들이 복음을 전했냐면은 교회에서 이렇게 서로 섬김과 주고받는 섬김의 관계에서 훈련된 사람들이 사업을 하면서도 사업의 관계 속에서 서로를 섬겨주는 거예요. 또 언젠간 내가 이 사람에게 섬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 지금 사업이 어려울 때 내가 이 사람에게 나의 그 남는 것의 일부를 나눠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돈이, 돈을, 돈으로 일을 하는 은행장인데, 아, 저 사람이 지금 너무 돈이 없고 사업을 할 수 없어. 그럼 내가 이거를 이자를 받지 않고 한 달 정도 유예를 하면서 재정들을 불, 나눠주는 이런 일도 했고. 그래서 그 사람이 너무 감사해서, 아, 당시의 상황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죠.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예. 그 사랑에 탄복해서 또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크리스천들은 항상 연합의 관계에서의 그 사랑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늘 생각하면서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의 불신자들에게 그들은 사랑으로 다가갈 수 있었고 조금 피해를 보더라도 그들에게 예수의 사랑을 그렇게 섬김과 나눔과 삶의 그런 일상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전도지 들고 나가서 전도한 게 아니죠. 생활 속에서 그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그들에게 자연스럽게 드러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비밀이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놀랍고 큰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그 교회가 사역의 관계로 맺어져 있다는 거예요. 에베소 사 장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에베소 사 장 십이 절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초대교회는 이 모든 성도들이 사역자로서 헌신함으로써 연합을 이루었기 때문에 교회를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예수 중심의 공동체로 세우기 위해서는 열정적으로 헌신하는 성도가 많아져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 교회로서의 우리가 이 사도행전 교회를 배우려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의 삶 자체가 복이 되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나는 계속 받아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성도, 성도들은 어느 한계에 이르면 더 이상 오지 않습니다. 초자연적인 역사가 멈춥니다.
네. 언젠가는 우리도 이게 나눠줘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돼야 돼요. 하나님은 처음에 꿈을 이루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꿈을 이루는 교회예요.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건강을 회복해 주시고 다 회복해 주십니다. 그 다음에는 꿈을 나누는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세요. 우리 모두가 아 우리가 성경을 배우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훈련되면서 아 그렇구나, 내가 나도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사역자로 부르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축복의 단계가 높아지면서 새로운 단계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교회를 예수 중심의 공동체로 세우기 위해서는 열정적으로 헌신되는 성도들로 우리가 성숙해야 합니다. 교회라고 해서 모두가 잘 세워진 교회가 아닙니다. 건강한 교회 공동체는 교회의 본질과 사명을 그대로 실천하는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위대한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첫째, 그 위대한 교회는 온전한 사람이 인정받는 교회예요. 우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사역자들이 일하는 이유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본문 십일 절에 보면 당시 교회는 사도와 선지자, 복음전도자, 목사, 교사가 있습니다. 이들이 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본문 사 장 십이 절에 성도들을 온전하게 해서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는 것이죠. 사역자들의 사역 목적은 먼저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목회자나 사역자의 사명은 성도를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돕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온전한 삶을 살도록 가르칩니다. 잘 먹고 잘 살게 가르치는 건 아닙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주고 본인이 스스로 기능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로서 이 세상의 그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도록 그렇게 세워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에도 부끄러움이 없는 신앙과 인생을 살았다고 하는 후회, 그런 가치 신앙에 대한 만족함 가운데에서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도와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목회자들이 하는 일이죠. 하는 일이죠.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매우 중요한 목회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하는 것이죠. 사람은 일반적으로 예수를 믿고 어떤 단계를 거치냐면, 첫째는 믿음의 발견으로 인해서 감격의 단계에 있어요. 이거는 초보 신앙이고 어린이, 어린아이 신앙입니다. 처음에 하나님을 믿고 감격합니다. 모든 게 다 잘 되는 것 같이 보이고 응답도 막 잘 되는 것 같고 막 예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이렇게 교제하고 기도할 때 뭔가 감동이 있습니다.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아요. 둘째는 가치의 발견으로 인한 결단의 단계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것은 중급 신앙이고 청소년기의 신앙입니다. 믿음의 가치를 발견하고 결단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나 아직 그리스도인의 책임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책임감은 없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단계는 책임의 단계로서 사명의 단계입니다. 성숙한 청장년기의 신앙입니다. 삶의 책임을 발견하고 사명을 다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 성숙하게 되어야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되고 또 불신자들의 아픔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 이 세 번째 단계에 있게 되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제 믿음으로 역사하는 단계가 아니라 필요에 따라서 역사하는 단계가 됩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 이거 제가 이거를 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제가 이걸 필요하니까 주세요라고 하나님께 주시죠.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지금 저에게 이러한 게 필요합니다. 건강이 필요합니다. 그럼 다 죽게 됐지만 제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신 일도 일어나고, 진실한 기도라면 하나님이 살려주시죠. 저는 이 교회의 사역을 하면, 교회의 사역을 하면서 성도들을 섬기면서 그런 경험들을 몇 번씩 해봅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려주세요. 그게 왜 그러냐면 바로 이 세 번째 단계의 청장년기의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네. 전도는 전도지를 나누어 주는 행위를 뛰어넘어서 삶을 보이는 실천으로 완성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방의 빛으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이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비추기 위해서는 내 삶이 예수님처럼 닮아가야 합니다. 신자가 내 방식, 내 생각, 내 성향대로 살면 이방의 빛이 아니라 자신의 빛만 비추기 때문에 전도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온전한 사람은 큰 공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사람들을 일상에서 만나보면 상당히 독선적인 사람이 많습니다. 예. 저도 밖으로 출타할 일이 많아서 이박 삼 일 이렇게 밖에 있을 때도 많고, 또 이제 계속해서 이제 그런 일들이 저에게 있어요. 칠월 달도 계속 너무 바쁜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내 자신을 컨트롤하는 게 참 힘들다는 거예요. 예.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과 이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계속 가기 위해서 그 사람들에게 나를 섬겨달라고, 나의 취향에 맞춰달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각자가 다른 스타일의 취향대로, 성격대로, 기질대로 저에게 다가올 때 제 자신이 너무 힘들, 힘들 때가 있어요. 예. 좋게 좋게 잘 이렇게 예, 넘어가야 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나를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셨나? 직장을 다니시면서 사업을 하면서 우리는 그 속에서 거기에 그리스도의 편지로 서 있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이익과 자기의 목적을 위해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는 상당히 불편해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우리가 우리를 세우는 한, 한도 내에서 우리 그들에게 아, 포용함으로 또 이해함으로 그들을 또 섬길 수 있는 방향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창조하신 거예요. 간혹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일을 하면서도 주변 사람들에게는 손가락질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사람이 주목하는 교회는 많은 사람이 주목하는 교회를 세우는 것은 사람들이 상당히 자랑스러워합니다. 반면에 작은 지체를 돌아보는 것은 매우 의미 없는 일로 여겨요. 그러나 사람들이 볼 때는 하찮은 일로 여길지라도 하나님께 더 중요한 일입니다. 더 가치 있는 일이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한데 오늘 내가 이 사람을 심방하러 가는, 가는 것이 도대체 하나님께 우리의 공동체에 어떤 유익이 있는가? 또 나를 뭐 주변 사람들이 내가 고생하는 거 알아줄까? <laughs> 이런 생각을 만약에 한다면 참 하나님이 슬퍼하시지 않을까? 우리 교회에 오는 어떤 한 사람을 우리가 예? 내가 조용히 섬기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는 가장 중요한 일이고 하나님께서는 가장 관심을 예, 보이는 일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많아서 많이 있을 때 그 앞에서 내가 그 팀을 이끌어가는 것은 뭔가 멋있어 보이, 보이, 보이죠. 예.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실상 멋있, 멋있어 보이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우리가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가가서 그를 품을 수 있는 그런 온전한 사람을 요구하시죠. 이러한 의식을 가진 사람이 온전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로 섬기는 자를 세우는 교회가 되는 것이죠. 교회 사역자들의 두 번째 사명은 봉사자를 세우는 일입니다. 성도가 온전하게 되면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바로 섬김의 삶을 살게 되죠. 우리는 교회에서 영적 지도자들의 가르침을 잘 받아서 봉사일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섬김의 정신으로 되는 것입니다. 이 교회 사람들은 모두 나를 섬기고 있잖아. 왜 기득권을 가진 저 사람들이 손님처럼 살까? 왜 시켜도 될 사람이 스스로 봉사할까? 여러분, 처음에 교회에 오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아, 저 사람은 장로님인데 저렇게 주차장에 나와서 구시구시 될까? 이해를 못할 수 있어요.
저 사람은 권사님인데, 저 사람은 안수 집사님인데, 저 사람은 목사님인데 왜 저렇게 손님처럼 여기서 살고 있을까? 자리에 앉지도 못하고 뒤에서 서성이면서 왜 이렇게 분주하게 뛰어다닐까? 땀을 흘리면서. 우리는 처음에 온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교회가 돼야 합니다. 우리가 좋은 직분자라는 것은 봉사일을 잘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빌레몬서 일 장을 보겠습니다. 빌레몬서로 가서 오 절 칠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를 말하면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사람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사도 바울은 빌레몬의 섬김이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이끌고 또한 성도들의 마음에 평안을 주었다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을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사실 빌레몬은 대단한, 당대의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동네에서도 영향력 있는 유지에 속하는 사람인데 예수 믿었어요. 근데 그 종, 종 중에 한 사람이 범죄를 저질러서 이제 감옥에 왔지만은 그가 예수 믿고 변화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오네시보로가 가게 되면 네가 빌레몬아, 네가 이 오네시모를 잘 받아, 받아들여서 형제처럼 대해줘라. 이런 편지죠, 사실. 근데 거기에 뭐라고 했냐면 네가 평상시에 그렇게 교회를 섬겼지 않았느냐, 사람들을 그렇게 섬겨주지 않았느냐, 그것이 그 사람들에게 늘 그 사람들을 성숙시키고 그들을 이렇게 기쁨이 되게 했다라는 거예요. 공동체가 힘이 있는가 없는가를 아는 방법은 봉사하는 일을 잘하는가 아닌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걸 맨날 기도만 해서 성숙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을 받아야 성숙해요. 섬김을 받아야 성숙하고, 더 성숙하려면 섬김을 줄 수 있어야 성숙합니다. 그냥 맨날 기도만 하고 예배만 드려서는 절대 성숙하지 못해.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주는 거지, 사랑을 받지도 못한 사람이 어떻게 사랑을 줍니까? 우리는 성도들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잔소리를 해대고 설득하려고 하고 해서는 절대 우리의 가족을 세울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들에게 사랑의 섬김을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봉사한다는 것은 디아코니아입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수종 들고 또 섬기고 서로를 돕는 것, 이것이 바로 디아코니아죠. 우리가 교회 생활에서 봉사의 자리를 멀리하는 것이 얼마나 자신과 공동체에 치명적인 고통을 주는 일인지 알아야 합니다. 힘들어도 함께, 아파도 함께, 상처를 입어도 함께, 고통도 함께 하려고 하는 믿음으로 봉사일을 해야 건강도, 건강한 성도, 위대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능력이다? 아니에요. 교회는 반드시 모든 병이 나아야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죽은 사람도 일어나야 된다. 교회에 가면 반드시 번영해야 된다. 교회에 가면 반드시 모든 삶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어야 한다. 아닙니다. 병이 낫지도 않고 문제 해결되지도 않고 절망과 낙심의 문제가 계속 지속되고 있는 교회라 할지라도 그 교회가 이상하게 유지되면서 평생 계속 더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면서 달려가는 그 놀라운 비밀이 교회 안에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성도가 원하는 대로 축복하지 않더라도 그들을 지켜내시고 그들의 모든 만족을 채워주셨다. 이 교회의 공동체의 비밀입니다. 아니, 저 교회는 뭐 되는 것도 하나도 없고 막 성도들이 막 맨날 막 아프고, 저 교회는 맨날 사람이 다 뭐, 예? 죽어나가고 뭐 되게 소문이 안 좋아. 그런데도 그 교회가 계속 유지되고 계속 부흥하고 계속 나가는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왜 그런지, 왜 그런지 아십니까? 따라합시다. 예수님께서 그들 모두에게 예수 생명을 부어주고 계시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자판기가 아니에요. 교회는 단순히 성도들의 문제가 해결, 해결받는 데가 아닙니다. 따라서 교회는 가족이다. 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한 가족이 돼가지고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힘들 때나 위협을 받을 때나 모든 삶의 환경의 어려움과 핍박 속에서도 계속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함께 살아가는 자들이에요. 함께 섬기고 사랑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렇게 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거기에 초자연적인 역사도 나타내시고 막 다비다 같이 죽은 여자가 막 살아나기도 하고, 왜 살렸냐면 모두가 너무 슬퍼하니까 살려주셨어요. 그렇게 섬기고 헌신했던 여자가 죽었어요. 모두가 괴로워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럼 살아라? 살려주셨어요. 그게 교회지. 살 걸 몇십니다. 몇십. 아니, 절대 안 살아나. <laughs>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는 공동체를 위해 살아야 했어요. 여러분은 드림왕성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은 건강해야 했고, 사업도 열려야 했고, 직장에서도 탁월한 삶으로 존중받아야 했고, 여러분의 삶에 경제적인 부흥이 있어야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열어주신 거예요. 예. 저는 그것이 가장 첫 번째 축복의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예수 이름으로 치유도 일어나고 중보기도도 하고 뭐 많은 것이 있지만, 여러분을 하나님께서는 살려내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비밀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예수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잘 됩니다. 네. 왜냐하면 예수의 일부니까 예수잖아. 예수님은 승리하죠. 예수님이 실패하는 걸 봤습니까? 예수님은 무조건 승리합니다. 자, 우리 히브리서 육 장 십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요. 히브리서 육 장 십 절 시작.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니라. 네, 그래서 본교회를 위해서 수고하며 애쓰는 분들은 하늘의 상급이 예비되어 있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건강을 주실 수도 있고 이 땅의 삶의 모든 축복을 부어주셔서 많은 위로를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봉사를 할 수 있는 힘을 주시도록 기도하고 서로 힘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교회 나옵니까? 잘 되려고 나오네? 그, 그런 거는 다 하나님이 부차적으로 주셔요. 서로가 위로가 되기 위해서, 격려가, 격려해 주시, 주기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 서로가 격려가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마음의 태도를 보시고 복을 주세요. 이거 왜 교회 나옵니까? 목사님에게 격려가 되고, 목사는 왜 여기 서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던지고 우리의 비전은 끝나지 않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걸 성도들에게 증언해 줌으로써 성도들이 격려를 받잖아요. 나는 망했어. 나는 패배자야. 나는 문제가 많은 놈이야. 난 앞으로 잘 될, 잘, 아무것도 잘 될 수가 없어. 나는 죄를 많이 졌어. 그러니까 앞으로 모든 것이 저주, 저주스러울 거야. 난 저주받아 마땅한 놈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어떤 사람은 또 사, 사건, 사고 충격으로 인해서 너무 신경사고로 너무 이제 더 이상 앞으로 살아갈 소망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다라고 목, 목사는 설교하는 거예요. 왜? 여러분의 존재를, 존재감이 성경이 말하는 대로 그런 사람들이니까요. 그럼 목사님은 그런 설교를 하기 여러분은 격려를 받고 다시 그렇구나. 자기의 비전을 다시 확인하게 되죠. 자기의 존재감을 다시 확인해가지고 그렇구나.
환경은 안 되고 있고 계속 뭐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님이 나에게 오셨기 때문에 나의 시작을 그분이 하셨다면은 나의 이 어려운 환경은 과정일 뿐이구나. 반드시 성공의 오메가가 있겠구나 생각하는 거예요. 격려가 되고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가 위대한 교회를 우리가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사람, 인정받는 온전한 사람으로서의 우리의 성장이 필요하고, 온전한 사람, 여러분이 여러분 아직 온전하지 않지만 온전한 사람처럼 우리가 행동하려고 해야 합니다. 그렇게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섬기는 자로서 우리가 서로를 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계속 우리가 섬김만을 받겠다는 자세로 있게 되면 여러분 주변 사람들은 다 망가뜨릴 수 있어요. 우리는 서로를 섬기는 자로 교회에 있으셔야 돼요. 우리는 섬기는 자로 가정에도 계셔야 합니다. 우리는 섬기는 자로 여러분 직장에 있어야 되고 사업장에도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주변 사람들이 함께 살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 교회에 하나님의 위대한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나타납니다. 다 같이 일어나실까요?